Learn like Nastya.
<laughs>
아하.
안녕하세요. 우와.
아이들은 낯선 사람의 차나 공짜로 물건을 주려는 사람들에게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하하하하. 도뚜루뚜뚜루 도뚜루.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아이들은 낯선 사람의 차나 공짜로 물건을 주려는 사람들에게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.
응, 알겠어요.
오, 꼬마들. 아하. 아이들은 자신의 것이 아닌 물건이나 물건이 무엇인지 모르는 물건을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. 또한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지 마십시오.
우와.
아하하하하하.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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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! 어! 음! 음! 아이들은 자신의 것이 아닌 물건이나 물건이 무엇인지 모르는 물건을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. 또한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지 마십시오.
네네.
꼬마들. 아하.
음, 아빠일 거야. 안녕하세요.
안녕. 어린이는 어른의 동반 없이 문을 열 수 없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범죄자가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안 돼! 미안해! 미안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! 음! 하하하하하. 어린이는 어른의 동반 없이 문을 열 수 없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범죄자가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음, 꼬마들. <gasps> 멈춰! 지금 당장 멈춰! 오, 어, 어. 어린이는 어른의 감독 없이 야외에서 놀지 않아야 합니다. 나쁜 사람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나이 많은 사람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.
바이바이.
안녕.